홈플러스가 결국 긴급 생존 경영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3월 법원의 기업 회생 개시 결정 이후에 5개월이 지났지만 자금 압박이 심화되면서 대규모 점포 폐점과 무급휴직 등 고강도 조치에 나선 것입니다. 우선 전체 68곳의 임대 매장 중에 임대료 조정, 협상에 진전이 없는 15개 점포를 순차적으로 폐점합니다. 폐점 대상에는 시흥, 가양, 일산, 계산, 안산, 고잔, 그리고 수원 원천과 화성 동탄, 그리고 천안의 신방과 문화, 전주 완산과 동촌, 장림, 울산 북구, 울산 남구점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다음 달 1일부터 본사 직원을 대상으로 무급휴직제를 시행합니다. 이는 희망자 한해서 적용되며 3월부터 진행 중인 임원 급여 일부 반납 조치도 회생 성공 시까지 이어집니다. 조주영 공동대표는 전 임직원 메시지를 통해 지금은 회생 전 인수합병 절차조차 위태로울 수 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이라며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최후의 생존 경영에 돌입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마트 노조 홈플러스 지부는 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대주주인 MBK 파트너스가 자구 노력 없이 직원과 점포의 부담을 전가하고 있다며 전국 매장이 곧 홈플러스의 브랜드 가치인데 이를 포기하는 것은 회사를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홈플러스는 지난달 법원으로부터 회생 계획 인가 전 매각 허가를 받아 매각 절차에 착수했으며 향후 2개월에서 3개월 내에 매각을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경영진은 이를 통해서 채권자 상환과 고용 유지, 협력사 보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